오늘 주일 예배에 오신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군중들의 환영을 받은 사건을 기념하는 날을 말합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4월 10일 월요일부터 4월 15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가 진행되는 관계로 4월 12일 수요 성령 기도회는 쉽니다. 고난주간 연속 중보기도가 4월 10일 월요일 오전 7시부터 4월 15일 토요일 저녁 12시까지 Y210에서 있습니다. 지원하신 분들은 기도하러 가시기 전 교회 사무실에 오셔서 사인을 하신 후에 기도 장소로 가시기 바랍니다. 성금요일 예배와 주의 만찬이 4월 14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와 EM은 각 예배실에서 따로 모임이 있습니다. 부활절 온 가족 연합 예배가 4월 16일 주일 2부와 3부 예배에 있습니다. 유년부에서 중고등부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가족이 함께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침례식이 4월 16일 오전 11시 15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침례교육 한국어는 4월 15일 토요일 오후 5시, 영어는 4월 14일 금요일 오후 6시에 있습니다. 침례에 대한 문의는 교회 사무실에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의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